오늘은 수동계곡 버스 정류장에 있는 시화전을 감상했습니다. 바로 수동 쓰레기 퍼포먼스를 했던 장소에 쓰레기는 걷어지고 이 아름다운 시들이 전시되었습니다. 낙화의 미 김보미 시인님의 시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낙화가 더 아름다운 이유는 다시 필 줄 아는 지혜가 줄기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되돌림표의 이사목 시인님의 시입니다. 다시 돌아가는 길, 인생 소풍길 뭐지? 그곳엔 어린 소녀가 연필 뒤꽁지를 꼭꼭 깨물며 서 있다. 자, 어릴 때, 초등학교 때의 추억을 쓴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하루 정지원 우리 사무국장님의 시입니다. 오늘의 하루, 멀리서도 응원하는 벗이 있으니 가슴 훈훈하고 든든합니다. 좋은 생각으로 오늘 하루 그대 기쁘게 시작하소서. 사랑합니다. 이성수 시인님의 시가 있습니다. 난 정말 그대를 사랑하고 있는데 그대는 나에게 무엇을 더 원하오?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시였습니다. 여기는 수동중학교 버스 정류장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나는 곳에 시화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가고픈 곳 최연아 시인님, 가고픈 곳이 있다는 것은 참으로 가슴 설레는 일이다. 그렇죠? 이 따스함이 에너지 되어 나의 일상은 기쁨과 행복함으로 채워지네 라는 아름다운 시였습니다. 자, 홍준기 말 고모님의 또 시입니다. 가을은 알록달록 물감을 들고 성큼 다가와 소녀의 얼굴을 그려놓고 서성이는 수줍음이다. 흰구름으로 띄운 그리움의 말, 부드럽게 들려오는 소리로 부딪히는 사랑의 몸짓. 금낭화 홍준기, 산흥 숲속엔 금낭화의 발걸음 소리로 엉켜서 말한다. 우린 그 숲에서 너와 나 함께 살아가는 꽃들의 이야기를 듣는다. 우리 산흥천과 수동에서 함께 전시를 시화전을 100일 동안 하고 있습니다. 남양주 시인협회 우리 회장님 시가 이렇게 또 아름답게 걸려 있습니다. 작약이라는 시입니다.
찰나를 살아도 붉게, 찰리가 아니라 찰나를 살아도 붉게, 금빛 순수 염원으로 우러르는 사랑의 넋, 봄날 화사한 그리움께 아름다운 시가 있습니다. 우리 정미애 우리 회장님, 사업장 앞에 자작나무가 아름답게 있는 봄의 시를 쓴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일을 하고 계시는 우리 사무총장님이 계셔서 우리 남양주 시인협회가 아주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괜찮아 정지원, 지금 이대로 너무 충분해. 눈 뜨면 오늘 파란 하늘이 그저 감사해. 슬펐던 어제 이제 안녕. 오늘도 해는 둥실 떠올라. 파란 하늘은 짠 행복이야. 난 괜찮아. 우리 정.